한성건설의 프리미엄 주거공간 월천지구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는 아나운서 조혜진입니다. 지금부터 평면 모형도를 함께 보시면서 84제곱미터 A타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세대수 1083세대 중 263세대로 채광과 통풍이 탁월한 4bay 판상형 구조로 침실 3개와 드레스룸, 알파룸, 욕실 2개, 주방과 거실, 그리고 전면 발코니와 후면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들어설 때마다 항상 기대가 되는 공간, 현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의 감성이 느껴지는데요. 현관 디딤석은 내구성과 일상 스크래치에 강한 엔지니어드 스톤을 사용했습니다. 또한 신발장을 좌우 측면에 설치해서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준비했고요. 신발장 하부에 공간을 확보해 자주 신는 신발을 수납할 수 있도록 실용적으로 공간을 활용했습니다. 다기능 생활정보기가 설치되어 있어 세대 전등 일괄소등, 가스 인덕션 차단, 엘리베이터 콜 등을 외출 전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유상 옵션으로 인테리어 효과뿐만 아니라 가족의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 수동 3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공용 욕실입니다. 타일부터 멋스러움이 느껴지고요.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석이 적용된 젠다이 상판의 조화가 욕실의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슬라이딩 대형 거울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용품 등을 보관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욕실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및 600에 600 대형 포세린 타일로 구성이 되고요. 기본 구성은 기본 부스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족 모두가 사용하고 손님들도 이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세밀하게 신경 쓴 게 느껴집니다. 욕실에서 나오면 바로 두 개의 침실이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채광이 잘 되고 아늑한 공간이라 아이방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요즘 많이 하시는 홈트룸이나 서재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두 개의 침실에는 유상 옵션으로 붙박이장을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조금 특별한 공간이 보이시나요? 바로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에서 준비한 히든카드 알파룸입니다. 가족 구성원에 따라 침실로 사용하거나 기타 다른 용도로도 활용 가능한 공간인데요. 유상 옵션으로 넓은 다이닝 공간과 주부를 위한 mom's office, 주방 팬트리로 구성하실 수가 있고요. 와이드 다이닝 공간과 더블 팬트리로 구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정말 실용적이겠죠?
다음 보실 공간은 주방입니다. 주방에는 개방감이 좋은 넓은 주방창을 설치해서 채광 통풍에도 큰 효과를 주겠습니다. 또 천장을 보시면 우물천정 설치로 12cm 높아져 개방감도 높였고요. 디귿자형으로 주방을 조성해서 동선의 편리함을 주고 있습니다. 주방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주방 상판과 벽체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되고 고급형 사각 싱크볼, 고급 주방 수전이 설치됩니다. 유상 옵션 미선택 시에는 주방 벽은 포세린 벽 타일, 주방 상판은 인조 대리석, 기본형 싱크볼과 수전이 설치됩니다. 이 부분은 기본 전시부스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일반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나란히 놓을 수 있도록 공간 배치가 잘 되어 있는데요. 빌트인 냉장고 패키지 옵션을 선택하시면 오브제 혹은 비스포크 김치 냉장고, 냉동고, 냉장고를 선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인출식 망장 설치로 양념통 보관을 용이하게 하는 등 세심하게 배려했고요. 주방 가전으로는 가스 쿡탑, 침니형 레인지 후드, 음식물 탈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을 보시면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할 수 있는 넓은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층고 2.37m로 종전 2.3m보다 7cm 높고 주방과 마찬가지로 거실도 우물천정을 설치해서 12cm 높은 개방감과 공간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정면에 보이는 거실 아트 월은 고급스러운 대형 포세린 타일을 적용했고요. 전체 바닥재는 광폭 강마루 시공으로 긁힘과 찍힘에 탁월한 성능을 보입니다. 이 외에도 유상 옵션으로 취향에 따라 조명 옵션과 거실, 주방, 복도 바닥재를 포세린 타일로, 또 타일 표면 마감이 차분하고 부드러운 광택을 내는 라파토 타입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아늑함이 느껴지는 안방 침실입니다. 안방에는 부부욕실과 드레스룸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부부욕실도 공용욕실과 동일하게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된 수납장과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석이 적용된 젠다이가 설치되어 있고요. 고급 비데가 설치되었습니다. 이 엔지니어드 스톤이 적용된 입식 파우더장에는 하부 서랍과 상부 거울 수납장이 있어서 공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널찍한 드레스룸에는 포스트형 시스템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 사계절 옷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발코니에는 전동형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느낌이 있는 생활공간 월천지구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 84제곱미터 A타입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일상 곳곳에서 다채로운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가득했는데요. 한성건설만의 디자인으로 더욱 편안하고 세련된 주거 공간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거기에 탁 트인 개방감과 충분한 수납 공간까지 온 가족의 편안한 안식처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차별화된 가치를 프리미엄 주택 월천지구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